여기 와서 좋은 점 3가지 정도 이야기를 해주세요.
좋은 점 세 가지.
예.
첫 번째 이제 시골에 와서 여기 와서 이렇게 하게 된 것 중에 좋은 점 세 가지.
음,
첫 번째는
음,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다.
예.
그러니까는 도시 살 때는 이제 내 마음 같지 않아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일들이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사회생활, 그리고 만남, 인간관계들, 모든 것 통틀어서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일단 이쪽으로 이제 뚝 떨어져서 나오다 보니까 굳이 내가 뭐 절제하지 않아도 어쩔 수 없이 <laughs> 절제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예, 음, 예, 음. <laughs> 맞아요, 맞아.
예, 뭐 인간관계도 마찬가지고 쉬운 예로는 뭐 배달 음식 이런 것도 안 되고, 그래서 그런 것들 면에서 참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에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다라는 게 되게 좋았고, 두 번째, 식습관이 되게 건강해졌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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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그래서 엄청나게 다른 가치관이 생겼어요.
음.
뇌가 바뀌었다고 할 정도로.
아, 그렇구나.
네, 전혀 다른 삶이 됐어요.
예, 음, 음, 예,
환경이 바뀌니까 생각하는 게 너무 달라지더라고요. 기존에 있었던 생각들이 아예 180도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먹는 것도 바뀌었어요.
예.
그래서 저희는 여기 내려와서 이제 채식주의자가 돼가지고, 여기 지리산은 흑돼지가 유명하거든요.
아, 네. 알아요.
네, 근데 저희가 고기도 끊고
<laughs> 흑돼지 유명해요. 예. 아,
이제 술도 끊고, 그래서 여러 가지 절제를 배우게 됐어요.
예. 음,
절제하면서 자연과 되게 어우러지는 삶을 통해서 건강이라는 아주 중요한 걸 얻게 됐고요.
음, 예. 음, 예.
세 가지는, 세 번째는 소중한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도시에 이제 바쁘게 살다 보니까 전혀
예. 음, 예.
생각하지 못하고 의식하지 못하고 생활을 했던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여기에 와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사로운 것들, 작은 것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많이 느꼈어요.
예. 음, 음,
이제 가족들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그런 작은 것들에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철학적인 사고를 많이 하게 됐다라고 <laughs> 해야 되나요?
음, 음, 예. <laughs> 조금, 좀 정서적으로 성장을 많이 했다?
네, 저희가 한 2년 사이에 인생에 있어서 되게 급성장하게 된 시기를 겪게 된 것 같아요.
예. 음, 예. 아,
그리고 저도 어렸을 때부터 글짓기 하는 거 더 좋아하긴 했는데 갑자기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시인이 된 것 같아서
아, 그러셨구나.
저는 도로 반대로요.
아, 정말요?
저는 이제 남의, 그러니까 집을 장만을 하니까, 그러니까 거기가 이렇게 거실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앞엔 바다고 뒤엔 산이거든요.
너무 좋아.
그러니까 풍경에 제가 반해서 이제 저지른 건데, 근데 너무 좋으니까 글이 안 써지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약간 그 힘듦이 있을 때 약간 그런 나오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초반에 좀 약간 이런 시골 생활 약간 향수병도 있고 약간 그런 게 조금 살짝 있었는데 그럴 때 막 썼던 시를 그러니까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음, 음,
그거 이렇게 멀지도 않은데 사실 그런 그리움이 모르겠어요.
예.
기분 탓이 그걸로 상을 받았어요. 여기 문화재에서.
오, 오, 축하합니다.
<laughs> 그래서 천령문화제에서 대상을 타가지고 그래서 깜짝 그러니까 여기 와서 여러 가지 재밌는 일들이 너무 많이 겪었고 어
예. 오, 그러면 뭐 작가님이네. 예. 그 약간 시골 생활은 너무 좋으면서 좀 약간 외로우면서 빈 공간이 살짝 있으면서 그러면서 어떨 땐 또 너무 힐링이 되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되게 이런 것이 이렇게 버무러져 있는 맛있는 반찬들, 맛있는 밥하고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건 뭐야? 하고 딱 한마디로 단정 짓기 쉽지가 않은.
근데 그게 되게 제가 생활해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래요.
음,
이게 너는 어떻게 사니 거기서?
예, 예,
그래서 저는 너무 좋은데 이게 사람들만의 성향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저희 같은 사람들은 여기 와서 너무 잘 살 수 있는데 못 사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예, 음, 예, 맞아.
네.
그게 쉽지 않죠. 특히 사람과의 관계가 내가 그동안에 서울에서의 나의 사람들과의 관계와 여기에서는 전혀 다른 문화의 또 말투도 틀리고 그죠? 예, 또 세대 차이도 있을 수가 있고 하니까 그런 거 조금 쉽지, 만만하진 않았을 거예요.
맞아요. 네.
예, 또 뭐 오해도 있을 수 있고 또 뭐 이뻐해주기도 하겠지만, 예.
맞아요. 정서가 완전 다르긴 하더라고요.
예, 음,
저는 이제 도시 살 때 옆에 아파트에 누가 사는지도 한 5년 살았는데도 몰랐어요.
예, 맞아요.
얼굴도 못 보고. 아주 개인적인 생활을 했었죠.
하지만 진짜 서울도 그렇고 뭐 도시가 대부분 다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여기는 정말 다른 나라라고 할 정도로 이 시골 정서는 완전히 틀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새로운 경험을 엄청 많이 했고
음.
재밌게 그러니까 한 시간이 후루룩 지나간 것 같아요. 너무 빠르게. 예.
그러면 여기 요 공간에서는 다도 수업이랑 그다음 명상 수업을 같이 하나요?
네, 그런 것도 해요.
아,
여러 가지 많이 하는데 다도 수업도 하고 뭐 명상 수업도 하고
예. 그러면은 이 공간에서 다도랑 명상 수업이랑 또 뭘 하나요?
아, 기본적으로 이제 다도, 티클래스, 그리고 티코스, 그리고 명상 수업이나 요가 개인 레슨 같은 것도 하고 있고요.
예. 음, 음, 예. 음.
행사도 종종 하는데 북콘서트 같은 거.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네, 작가님 꼭 모시고 싶습니다.
예. 아, 네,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북콘서트 같은 것도 하고,
<laughs> 아, 그러면 이 앞에 공간에서 하나요? 북콘서트도,
북콘서트 이제 인원수에 맞춰서 하는데 야외에서 한 적은 아직 없고요. 이 내부에서.
예. 아, 내부에서, 야외에서 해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문화 커뮤니티 공간으로서도 활용이 가능하다, 그죠?
네, 날 좋을 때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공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려고 많이 하고 있고요.
아, 예. 그러면
모임 같은 것도 되게 여기서 많이 해요. 다도회라든지.
핫한 곳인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면은 여기 티 클래스는 어떤 티를 주로 다루나요?
<laughs> 네. 티클래스 할 때는 중국 6대 다류, 예, 예.
아, 예,
백차, 녹차, 홍차, 청차, 흑차.
예, 예.
네, 그렇게 해가지고 6대 다류랑, 예, <laughs> 공부가 돼요.
공부 많이 해야겠다. <laughs>
그리고 편하고 쉽게 이끌어 주시고요.
예, 음,
이제 팽주님이 이제 티마스터인 남편, 그리고 저는 티매니저 이제 제가 보조적으로 해서 쉽고 편안한 차생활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설명을 많이 해드리고, 재밌어들 하세요.
음, 예,
그래서 연인이나 가족분들 오셔가지고 체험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음.
관광객들 오셔가지고 예약하셔가지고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면 여기 이제 홍보는 그러면 어떻게 하세요?
저희는 홍보 사실 저희가 이게 운영한 지 1년이 됐는데 되게 홍보를 할 게 없어요.
예, 예.
홍보를 못했어요.
그냥 입소문 타고?
예. 그냥 저희는 SNS로 인스타 정도로 하고, 근데 인스타도 제대로 못 해가지고 이렇게 팔로워도 많지는 않은데 그냥 인스타로만 저희 일상, 찻집 일상 같은 거 조금씩 올리고 있고, 다른 거는 홍보는 일체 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독특하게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결에 맞는 손님들이 오시더라고요.
아, 예. 예, 인스타하고, 예, 예. 음, 음, 예. 어, 꾸준하게? 아, 예, 예. 음, 맞아요.
네, 희한하게 그런 이끌림들이 있나 봐요.
네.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만 딱 오시고, 저희가 이제 건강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고 이제 이런 건강 쪽으로 이제 공유를 많이 하다가 보니까 음료들도 다 비건이에요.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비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와요.
음. 아, 그것도 또 그들만의 또 커뮤니티에서 또 함양에 가면 또 거기 가면 돼.
네. 네.
이렇게 날 것 같고.
네.
아, 그러면 앞으로 이제 나의 꿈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하고자 하는 거 있으시면 이야기해 주세요.
사실 저는 <clears throat> 여기 와가지고 이제 남편의 꿈은 또 있겠지만 저희 개인적으로 꿈은 꿈을 다 이룬 것 같아요.
음, 음. 우와, 부럽다.
<laughs> 제가 꿈이 엄청 크지가 않아요.
저는 저도 꿈을 이루는 사람인데, 이렇게 뭔가를 하고 이루고 나면 또 새로운 꿈이 생기고, <laughs> 하고 싶은 게 점점 확장이 되는데, 와, 그거 정말 대단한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그게 정상이에요.
꿈을 이뤘다고 하시면, 예,
제가 이렇게 꿈을 크게 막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이제 자족하는 사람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제가 생각했던 그 꿈은 일단 이뤘어요.
예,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 꿈을 지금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꿈도 이제 이 결하고 비슷해요. 네.
음,
어쨌든 이 공간은 저희가 이제 귀촌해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운영하게 된 공간이지만 어쨌든 저희 거는 아니니까.
예, 음,
그리고 아직은 이제 읍에 있는 공간이니까 이제 좋은 조망이 보이는 산속으로 들어가서 특별한 공간을
아, 예. 아, 그럼 여기는 그냥 관리 개념인가요? 운영 관리?
저희가 운영을 다 해요, 그냥.
네네네.
네, 운영하고 저희가 이제 임대료 내면서, 네, 모든 권한은 저희한테 다 있는 거예요.
예. 그렇구나. 예, 예.
네, 저희의 이제 나중에는 이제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서 이런 특별한 공간 이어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싶어요.
음, 음. 그것도 지리산인가요? <laughs> 예.
사실 지리산에 대한 그런 너무 사랑함, 자부심도 있지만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음, 음.
사는 곳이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예, 여기에 살면서 하게 됐어요.
아, 그것도 맞아. 예. 음.
어디 가서 살더라도 난 살아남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여기 와서 살면서 느꼈어요.
와, 대단한데요? <laughs> 그만큼 힘들어서 내가 많이, 그거를 겪었다는 것도 되나요?
<laughs> 네, 맞아요.
음, 마음앓이도 많이 하셨군요.
네. 네, 경험치도 생겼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예. 아, 저는, 저도 되게 많은 커리어랑 다양하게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았는데, 그래도 그 정도의 자신감, <laughs> 저도 이렇게 나름 이제 내공 있고 자신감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 대단하세요.
저는 욕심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냥 조그만 일부터라도 이제 만약에 그런 시작을 다시 하게 된다면이란 그런 상상도 해보면 난 충분히 무엇이든 다시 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늘 생각하고 있고, 만약에 저희가 여기에서 삶을 영위하다가 어떠한 피치 못할 변수가 생겨서 이 자리에 못 있게 됐다고 하더라도 어딜 가서도 잘 무엇이든 하면서 잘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늘 품고 있어요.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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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아, 대단히 멋집니다. 대단히 멋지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 예, 예,
마지막으로 작가님하고 일단 이렇게 대화 토크 형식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재밌었고,
예, 네.
또 예상이 없던 이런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오늘 날도 너무 좋았고, 사실 지금 꽃놀이 기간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다 꽃놀이 하러 나갔어요.
음, 음. 맞아요. 예. 음,
그래서 저희도 원래 주말에는 관광객들이 되게 많이 오는데 오늘은 조금 적었던 것 같아요.
음.
이제 꽃이 많이 피는데도.
다들 야외로 간 것 같아요.
네.
예,
그런데도 그 가운데도 이렇게 좋은 선생님들 두 분이 오셔가지고 즐거운 얘기 나눌 수 있는 선물 같은 시간이 찾아와서 너무 좋았고요.
음, 예, 음, 네.
제가 이 찻집을 운영하면서 사실 저희가 1년밖에 되지도 않았고, 경제적으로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불어나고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
음,
이제 저희가 이제 생업으로서 유지하는 정도만 이제 이어가고 있지만, 항상 늘 감사하고 너무 고맙게 생각하는 거는 이 공간을 통해서 저희가 감히 어디를 가서도 만나기 어려운 분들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이 됐다라는 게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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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공간에서 여러 인연들과 연을 맺고 이제 그 연들을 이어가는 그런 인생의 여정이 저는 너무 항상 감사하고 이거는 진짜 하늘이 주신 축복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자리를 남편과 항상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귀한 만남을 하게 됐고
음, 예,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벚꽃도 아름답게 폈고, 네.
음.
그 정도.
네, 저도 함양에는 쉽게 오기 쉽지가 않은 건데 와서 또 뜻밖의 또 네, 함께 오신 선생님이 거기 또 이렇게 좋다고 가보자고 해서 저는 바로 가려고 했는데 그 선생님 또 추천하시는 분이니까 또 어떤 공간인가 궁금해서 따라왔거든요.
<laughs> 네. <laughs> 네.
원래 다른 차 타고 가려고 했는데 예, 그런데 와서 보니까 또 올 때 딱 두 분이 엄청 또 이렇게 개성 있으시고 멋지신 거예요.
<laughs>
예, 그랬는데 또 이 공간까지 또 보면서 대단히 멋진 삶을 살고 계시고 또 선생님의 꿈을 응원합니다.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짜잔! 이 멋진 공간은 어디일까요? 여기는 바로 함양에 있는 모우나입니다. 호호!
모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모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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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우나. 뭘 모으나요?
돈 모으나! <laughs> 행복 모으나!
홍보 모우나 함양 읍내에 오면 여기 한번 들려보세요. 아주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자, 여기는 어떤 걸 할 수 있는 매력적인 공간입니까?
티코스, 다도, 티클래스, 요가, 레슨, 명상 수업까지 뭐든지 문화적으로 다 할 수 있는 문화체험 복합 공간입니다.
그리고 커피도 마실 수가 있죠.
당연하죠. 예.
맛있나요?
최고 프리미엄 아주 훌륭한 커피 원두를 가지고 멋진 팽주, 멋진 <laughs> 브루이너가 내려주는 커피를 마셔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쑥차 라떼 맞아요?
네. 네, 참쑥 라떼.
참쑥 라떼를 마셨는데 엄청 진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당이 딸릴 때 달달하면서 그것도 한번 마셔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함양에 오면 어디로 가본다? 모우나?
모나.
모우나!